여러분들이 제이티비씨 드라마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희에게 질문을 남겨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가 정말 자주 쓰는 포스트잇, 포스트잇 질문을 하나씩 뽑아볼까요?
네, 뽑아주시죠.
오,
오.
그걸 나한테 질문한다고 너가?
그럼.
오케이, 너 그렇게 한다 이거지?
김은숙 교수님, 양종훈 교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던 계기가 있나요? 민법 교수가 되기 전에 판사를 했었는데 그때 있었던 어떤 사건 때문에 제가 판사복을 벗게 되었어요. 그것이 아마 양종훈 교수와 가까워지게 된 사건이 아니었나 보시면 알 겁니다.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음. 궁금해요.
네, 궁금합니다. 저도.
갑자기 엠씨를 하고 있어.
자기 얘기를 하려고 그래, 자기 얘기를.
<laughs> 자기 얘기를, 팬분들이 자기 얘기를 궁금해한 건데 또 다음은 제가, 제가 왔더니 제 다음 질문이 저한테 하는, 갑자기 엠씨를 하고 있어.
아, 내 얘기해야 돼요? 저 지금 그 다음에 준이, <laughs> 준이 질문인데요. 개인, 개인적으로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어요.
잠깐만. 그럼 제가, 제가 소리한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물어볼 게 있어.
혜영님 수술하실 때 안 아프셨나요? 날개 떼는 수술이요. <laughs>
아, 그거 저 사실 무서워서 아직 못했어요.
소리의 좌우명은?
아, 소리에 자오면.
다시 하늘로 올라가야지 이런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나도 질문하고 싶어요.
네.
소리는 김은숙 교수님의 애제자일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애제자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아닙니다.
<laughs> 아, 침 나올 뻔했어.
네, 약간의 라이벌 의식이 느껴지는 학생이 한 명 있어요.
아,
네.
아.
누구, 누구?
누굴까요? 네.
음,
드라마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네.
실제로 배우분들은 학창 시절 때 시험 공부를 어떻게 하시는 스타일이셨나요? 꾸준히 복습 아닌 벼락치기? 저는, 음, 벼락치기라고 해야 하나? 어, 벼락치기 할 계획을 되게 오래 세워요.
<laughs> 계획적인 건가?
벼락, 네, 벼락치기 할 계획을 굉장히 오래 세우고 그 날이 딱 오면 그때부터 이제 벼락치기를.
어. 어, 계획적인 벼락치기 되게 참신한.
예, 예, 맞아요.
너무 계획이 있었구나.
<laughs> 교수님은요?
저는 완벽한 벼락치기였어요.
아,
음, 저도 벼락치기에 가깝다고 해야 하나?
음,
어,
벼락치기 삼인방입니다. 네.
준희 선배만의 월요일 아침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너무 힘들죠.
너무너무 힘들죠. 사실 월요일 아침만 힘든 게 아니라 매일매일 아침이 힘들죠. 저 같은 경우에는 참 다행히도 잠이 없는 편이어서 오히려 아침에 힘들거나 일어나서 힘들진 않는 것 같고요. 출근한 이후가 힘든 것 같아요.
나오긴 나오는데.
<laughs> 네, 나, 나오는 것 자체는 힘들지 않으나 그걸 이제 퇴근하기까지가 힘든 것 같고요.
네, 실제로 로스쿨에 입학할 것 같은 배우는, 그리고 그 이유는?
음, 진짜 배우는
양종? <laughs> 양종 명민 씨?
저는, 아, 네.
음.
김명민 선배님은 뭐 만약에 본인의 의지가 있으셨다면 하셨을지도 모를.
의대를 갔다가 법대를 갔을 것 같아요.
오, 어, 저희 중에도 그런 캐릭터가 있죠.
진짜로 그렇게.
네.
형은 또 의대 출신이잖아.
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가볍게 마지막 질문을.
음.
준희님 오늘의 티엠아이는?
뭐 티엠아이라고 하면 오늘은 아직 한 끼도 못 먹었고요. 네, 오늘 저희는 아직까지 한 끼도 못 먹었고, 그리고 저랑 류혜영 배우는 이 옷을 입었다가 인터뷰를 했다가 본식의 인-, 옷을 입었다가 다시 갈아입은 겁니다.
아, 그런 게 티엠아이예요?
음.
어, 뭔가 여러분들을 편하게 만나고 싶은 마음에 편한 복장으로 다시 환복을 하는 두 번의 환복을 했던 것도 티엠아이일 것 같고요.
저희 셋 다 배고픈 거?
네, 로스쿨에서 한준이라는 캐릭터는 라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라면을 안 먹어요.
라면을 좋아해요?
한준이는 라면을 좋아하고
아, 그래요?
어째, 어쨌든
김범은 라면을 싫어하고.
아, 김범 라면을 싫어.
어, 어, 이렇게 들으니까 우리 학생들이랑 서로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음, 맞아요.
저희의 더 많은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매주 수목 밤 아홉 시 제이티비씨 로스쿨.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밥 먹으러 가자.